팔걸어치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투망 테스트 영상도 중요하지만 강의 영상도 같이 겸할 수 있겠죠? 이렇게 손수 사리는 거 다 아시죠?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제 그물 원단은 좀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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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 먼저 팔걸어치기니까 끝에는 이렇게 포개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포개서 요 정도, 옆구리 정도 왔죠? 우리 옆구리 정도. 그 다음에 팔에다 이렇게 걸면서 잡아 당겨 가지고 여기 엄지손가락 찝는 거, 그리고 벌어진 부분 이 안에다 놓고 차려도 되지만 추를 직접 잡으셔도 상관없어요. 6대4 정도, 오른쪽이 6, 나머지 4, 나머지 4는 이렇게 옆에 손가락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반 나눠주면 되죠. 6대4. 잘 펴지죠?